그리고 조명이 이렇게 있거든요. 밝기 조절이 돼요. 이게 10단계, 2, 2, 2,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Get Ready With Me 하려고 머리 감초하고 머리 대충 이렇게만 말려놓고 시작하려고요. 드디어 조명을 구매했어요. 하고 보여드릴게요. 너무 쌩머리. 그리고 조명을 켜볼게요. 이게 10단계. 근데 진짜 제가 얼마 전에 술 취했는데 역광으로 얼굴이 하나도 안 나오는 거예요. 편집할 때 그거 있거든요. 밝기 올리니까 좀 되는데 아니어가지고 그냥 조명을 사야겠다 해서 쿠팡에서 샀어요. 근데 그게 중국산인 거예요. 그리고 제대로 된 구성품이 안 왔어요. 그래서 한 두 번, 세 번 반품했는데 계속 그 모양 그 꼴이라 가지고 그냥 아예 박아두고 아무거나 샀는데 그거는 안 켜지는 거예요, 또. 그래서 이번에 제대로 된 거 하나 샀어요. 립밤 먼저 발랐어요. 디올 립글로우 1번 20살 때부터 쓰던 거. 그리고 스킨 로션을 발라볼게요.
원래는 스킨은 요거 아나더 스킨 더랩 릴렉싱 시카 하루 토너 대용량이라서 아직 많이 남았어요. 이 정도? 그리고 여기 이제 바로 수분크림 해주는데 키예요. 맨날 말하는 거. 그리고 저녁에는 이것도 같이 발라요. 에스티로더 갈색병. 오늘은 낮이니까 수분크림만. 오! 쉣. 안 되겠네요. 그냥 이거 써야겠어요. 근데 좀 조명 있으니까 잘 나오는데? 아니 이게 음식 찍을 때도 저 블로그 하잖아요. 그 음식 찍을 때 어두운 데 가면 안 잡혀서 그냥 남한테 후레쉬 비춰달라 하고 찍고 그랬거든요. 근데 다른 분들 찍는 거 보니까 다 핸드폰으로 해도 이런 조명을 달고 찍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사야겠지 했는데 일단 브이로그 더 중요하니까 하다가 이번에 이걸로 골랐어요. 수분크림은 다 발랐고요. 이제 화장을 할게요. 핀도 귀엽죠? 키티. 이거 하고 오늘 다 하고 그거 할 거예요. 라부부 언박싱. 일단 수분크림 흡수되는 동안 드라이 한 번만 더 할게요. 원래 쓰던 선크림 다 썼는데 선쿠션을 받았어요. 동성 랑스 선쿠션. 이거 제약회사에서 나온 건데 좀 얼굴 하얘지긴 하는데 전 선크림 하얘지는 거 안 쓰거든요. 근데 얼굴이 하얘지면서 화장이 좀 뜨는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왜 이러니? 근데 이게 엄청 커요. 원래 일반 쿠션보다. 이렇게 차이가 이렇게 나요. 그래서 이런 걸로 이제 유명한 사람들이 하는 거 봤는데 얼굴 한 번에 대해서 좋더라고요. 근데 또 괜찮아요. 몇 번 안 써서 아직 깨끗해요. 봐봐요. 요렇게. 안 보이죠? 이렇게. 몇 번 안 해도 손이 고생할 그게 없다니까요. 그리고 선크림도 맨날 손으로 발랐고 잘못하면 눈에 들어가서 눈물 나고 이렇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없어서 좋아요, 이건.
선크림은 손으로 하니까 잘못하면 눈에 이렇게 하는데 쿠션은 그래도 바로 얼굴에 갖다 대고 이렇게 눈 밑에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좋아요. 아, 이거 조명 좋다. 피부 좋아 보인다. 원래도 피부 좋거든요? 근데 좀 더 좋아 보인다, 이런 거. 헉! 이거 봐. 오. 근데 저는 화장품에 돈 쓰는 게 이제 제일 아까워요. 이것도 누가 준 거. 계약해서 일하는 사람이 준 거고. 그리고 이 쿠션은 심지어 리필이거든요. 본품은 친구가 갖고 갔고 전 리필만 가져가는데 제노시스 스킨 케어링 블레미쉬 밤 쿠션 1호. 요거는 친구가 요 피부 약간 그런 데 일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뭐 선물로 받았는데 이제 친구들끼리 있는데 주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가지겠다 했는데 그럼 나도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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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이랬더니 없다고. 그래서 그러면 그 친구가 야 이거 그러면 리필 니 가져라 이렇게 해서 리필해서 저는 이대로 쓰고 있어요. 정말 알뜰하죠? 저는 원래 화장품 딱히 가리지 않아서 이거 쓰기 전에는 그때 디올 그거 포에버 스킨 글로우 요거 쿠션이랑 같은 거. 근데 이것도 짜가지고 하는 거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근데 마침 쿠션도 생겼겠다. 이거 다 쓰면 다시 이거 쓰려고요. 이것도 진짜 좋긴 좋았어요. 이것도 친구한테 받은 거. 이봐, 선크림 저 쿠션 큰 거 할 때랑 다르다니까? 아, 늘어가서 눈 밑에도 잘. 오늘은 제가 화장품이 거의 다 바뀌었거든요. 너무 말한다고 이렇게 해놓고 덮어버렸어. 제가 화장품을 바꿨거든요. 그 이유가 원래 쓰던 섀도우, 블러셔, 립스틱 다 저는 겨울 쿨톤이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섀도우랑 블러셔는 웜 톤 걸 쓰고 있었고 입술은 겨울 쿨톤 거였고 하여튼 다 그렇게 다르게 쓰고 있었어요. 그 친구들이 화장법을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는데 얼마 전에 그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았거든요. 제가 이 20살에 진단을 한번 받았었어요. 메이크업 샵에서 일할 때. 그때 원장님께서 자격증이 있으셔서 해줬는데 그때 저한테 겨울 쿨톤이라고 해서 그때 좀 버건디 화장 유행할 때라서 섀도우도 그런 거 쓰고 하다가 아이라인도 그때 버건디하고 약간 미친 사람처럼 입술도 이렇게 뱀파이어 그런 거 하고 다녔는데 결국 다시 원래 쓰던 걸로 돌아왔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요거랑 루비우로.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진단을 받았는데 겨울 쿨톤인 줄 알았다 했더니 쿨톤은 맞대요. 그 진단 전부터. 그리고 원래 피부가 하얘니까. 근데 뭐 웜 톤 걸 써도 상관은 없고 뭘 쓰든 다 이상하진 않고 잘 어울리긴 하는데 확실한 톤은 여름 쿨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백금발도 했었거든요. 한 2년 전까지. 근데 그 백금발이 잘 어울렸던 이유도 여름 쿨톤이라서 그랬고 제가 화장품을 바꿔야 된다 이렇게 해서 마침 그때 선물 받은 것들이 있고 또 받은 것도 있어서 다 바꿨어요. 이거 일단 하드 포뮬라, 슈에무라 하드 포뮬라인데 이거 뭐였지? 이거 하여튼 9호인가? 무슨 회색이랑 갈색 색깔 2호라고 돼 있네? 하여튼 이거는 제가 나중에 또 찾아올게요. 이거 맨날 쓰던 거. 어머, 어떡해. 조금 해봤지만 지금 귀찮으니까 할게요. 이걸로 그냥 저는 눈썹 일자로 그리는 걸 좋아해서 그릴게요. 완성! 오! 블러셔가 바뀌었어요. 근데 솔직히 이것도 잘 맞는 건 아닌데 디올 백스테이지 로지 글로우, 디올 매장 거 아니고 디올 백스테이지 매장 거거든요. 근데 조금 꽃핑크예요. 꽃핑크인데 뭐 당장 사고 싶지도 않고 그래도 뭐 여름 쿨 톤 블러셔 다 거기서 거기더라고요. 은은한 블러셔는 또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이것도 친구한테 받은 거거든요. 이거 쓰고 있어요. 티가 나나요? 사실 전 이거보다 더 진하게 해야 돼요. 다시 이렇게 수치 메이크업. 하이라이트는 그대로 쓰고 있어요. 하이라이트는. 이거 어떻게 하다가 쓰게 제일 처음에 사게 돼서 쓰게 된 건데 그냥 뭐 제일 무난하고, 저 약간 화장품 같은 거 어릴 때 저 어릴 때 미용했었거든요. 어릴 때 너무 많이 했어가지고 그냥 그때는 진짜 막 종류별로 다 모았는데 이제는 딱. 그리고 저는 쉐딩은 안 한답니다. 그리고 섀도우도 바꿨어요. 원래 쓰던 거 오꿀레르 또 디올 거였는데 이게 단종됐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저한테 어울리지도 않는 거였어요. 이거 마지막까지 꾸역꾸역 쓰다가 어? 거울 속에 비친 나? 나나나나나. 근데 뭐 이거 어차피 톤에도 안 맞고. 디올 백스테이지 아이 팔레트. 아, 친구가 준 거예요. 이것도 백스테이지 거. 아니 이거는 막 여름 쿨 톤 아니고 솔직히 웜 톤기도 있는데 사기 귀찮아서 그냥 그나마 쿨 톤 같은 애들로 써요. 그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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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냥 반짝이 보여드릴게요. 근데 좀 은근 진하게 나오거든요. 아까 음영화장 예전에 뭐 이런 거 있었어요. 너무 옛날 얘기야. 와, 너무 진하잖아 지금.
눈 밑에도 발라줍니다. 앞머리까지. 너무 진하지 않은지 제일 진한 색으로 눈 밑이랑 이렇게 하는 걸 포기를 못하겠어. 한번 이렇게 해야 뭔가 저는 이제 되는 것 같아요. 눈화장 연하게를 못하겠어요. 이렇게 눈 앞머리랑 눈꼬리에 이렇게 자꾸 하게 되더라고요. 가운데 쌍꺼풀 라인 이렇게 이거 경계를 풀어주면서. 사실 쿨톤 화장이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사기 싫으니까 있는 대로 이렇게 조합해서 쓰는 게. 그리고 그냥 브러쉬도 또 꺼내기 귀찮아서 이걸로 이 위에 얘는 눈 앞머리에만. 예전에는 막 애교살 글리터 이렇게 바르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예전만큼 그렇게 눈 반짝반짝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눈화장 섀도우는 끝! 아이라이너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그냥 올리브영 가서 할인하는 제일 싼 거 붓펜. 어차피 잘 안 보여서. 고양이. 이거 사실 좀 너무 오래 쓰고 이래서 아이라인 그려도 티가 잘 안 나요. 까만 그치? 저 아이라인도 잘 안 그려요. 그리고 원래 속눈썹 연장 13mm로 제일 두껍고 빡빡하게 붙였거든요. 근데 그거 너무 귀찮고 돈 아깝고 그냥 그래서 이제 속눈썹 마스카라도 안 하고 연장도 안 해요. 그러면 저는 이제 끝이에요. 입술은 원래 루비를 썼잖아요, 제가. 근데 바꿨거든요. 여기 저번에 영상에 올렸는데 제가 자막을 잘못 달았더라고요. 아르마니가 아니고 입생로랑 거 받아놓고 아르마니에서 친구 일한다고 했더라고요. 입생로랑 틴트인데 저는 원래 매트한 거 좋아해서 맥을 계속 썼었는데 이거 하고 그냥 많이 닦아주고 있어요. 요게 제 피부톤에 딱 맞는 색이더라고요. 애들이 요거 하니까 훨씬 낫다고 다 말해줬어요. 제가 입술 경계가 이렇게 없는 어머, 이렇게 화장은 끝이 났어요. 이제 머리 하면 끝인데 지금 몇 시야? No! 2시 8분. 시간이 없어. 시간이 2시 반에 나가야 돼. 이렇게 해서 완성! 그리고 라부부 언박싱 할 거예요! 들어가. 그거 아세요? 라부부 정품은 이렇게 홀로그램이 가로로 길게 이렇게 나온대요. 라부부를 어떻게 얻게 됐냐 하면 저는 31살이거든요. 근데 이번 추석 연휴가 있었잖아요. 사촌 동생이 추석 연휴 이틀 전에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생일 축하한다고 케이크를 미리 사서 파티를 하자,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렇게 준비를 하고 사촌 동생이 이제 큰 집으로 갔어요. 근데 인스타로 보고 제가 라부부 선물 받은 걸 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케이크 다 먹고 야 라부부 한번 보여줘봐라 이렇게 했는데 하나만 주면 안 돼? 하나만 주면 안 돼? 이렇게 해가지고 삼촌이랑 숙모가 하나 주려고 한 거예요. 근데 사촌 동생이 얼마나 주기 싫겠어요. 근데 제가 막 그 생일이라고 그 생일 파티 모자 있잖아요. 돈키호테에 샀던 그걸 들고 갔어요. 근데 삼촌 이거랑 바꾸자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다면서 막 동동 굴러가 난리가 난 거예요. 그리고 아! 이러니까 사촌 동생이 아! 이러더니 하나를 골라줬어요. 그래서 야 뭐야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나 주면 안 돼? 이렇게 하니까 이제 알겠다고 된 거예요. 이제 또 동생이 착해가지고. 근데 삼촌이랑 숙모가 지금 막 너무 좋아하니까 아 저렇게 좋아하는데 하나 주라 이러는 거예요. 보통 그렇잖아요. 명절에 조카, 사촌 동생들이 와가지고 에이 인형 내줘, 저거는 갖고 싶어 이렇게 해서 막 뺏어가고 이런 걸 되게 많이 봤었거든요. 근데 저는 반대예요. 언니가 돼가지고 동생 거를 이렇게 뺏어왔답니다. 그래서 라부부 언박싱 해볼게요. 일단 정품 인증 완. 그리고 종류는 Love, Hope, Security, Luck, Happiness, Loyalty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시크릿은 자라고 하던데 요게 3세대거든요. 라부부 3세대? 아, 화장하니까 사람이 달라져서 자꾸 이렇게 예쁜 척을 하게 되네. 와 너무 신난다. 따라라라라 따 따라라라라 따 따라라라라. 아! 너무 귀여워.
이렇게 있고요. 뒷모습은 두근두근 과연 무엇일까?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열어볼게요. 너무 귀여워! 까꿍! 보셨나요? 하나, 둘. 짜란! 바로 저는 로얄티인데요. 제가 이거 받고 너무 좋았던 게, 저 핑크색도 좋아하긴 한데 저 노란색을 진짜 좋아해요. 근데 얘가 핑크, 노랑 반반인 거예요. 그리고 털이 이렇게 이렇게 오묘해요. 그리고 알죠? 라부부 정품은 요 고리에 팝마트라고 돼 있고요. 여기에도 팝마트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눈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요. 그리고 이빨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 있는 게 정품이고요. 이렇게 손도 자세히 보면 손가락이 이렇게 되게 디테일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손가락이랑 손바닥의 경계가 없어요, 정품은. 그래서 얘는 정품이 맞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발바닥에도 이렇게 팝마트랑 요 디자이너 이름이 적혀져 있거든요. 요게 정품. 그리고 뒷모 너무 부드러워. 여기에 이렇게 QR코드를 볼 수 있는 팝마트랑 QR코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정품은 인증 가능합니다. 너무 행복해요. 고마워. 이제 옷을 갈아입고 나가볼게요. 오늘 옷도 엄청 예쁘게 입고 나갈 거예요. 오늘 저는 이렇게 입었고요. 치마에 이렇게 티셔츠에 체인으로 벨트도 안 했어요. 그리고 이 조명이 왜 좋냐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잖아요. 자, 켜보겠습니다. 얘를 별로 이렇게 배경을 옮겨볼게요. 이걸 못 하겠어. 이렇게.
조명을 잘 쓰나 봐요. 피부가 달라.